안녕하세요. 저는 개그맨 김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혜영입니다. 이 마을에 큰 행사가 있다고.
네.
예, 그래서 얘기를 들었는데, 계양 이동 주민 여러분들이 꼭 하실 일이 있다고.
이동. 네, 비대면 투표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자아자아자아자.
아자아자아자. 안녕하세요. 개그계 그 환자. 아, 다시 할게요. 다들. 아, 개그는 너무.
걱정을 말아라, 걱정을 말아라. 너희만 잘 살면 된다. 미안해 말아라, 미안해 말아라. 너희만 잘 살면 된다. 세상살이가 먹고 살기가 얼마나 힘든 것인데 너희만 잘 살아라, 너희만 잘 살아라. 너희만 잘 살면 된다. 부모는 이해한단다. 건강만 하세요. 건강만 하세요. 건강이 최고랍니다. 엄마가 최고야. 아빠가 최고야. 최고로 사랑합니다. 섭섭하셨죠? 죄송합니다. 사는 게 힘들었네요. 건강만 하세요. 건강만 하세요. 사는 게 힘들었네요.
부모님 사랑합니다. 너희만 잘 살면 된다.
안녕하세요. 보약 같은 친구 가수 진시몬입니다. 계양이동 주민자치회 주민총회 비대면 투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가수 전원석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계양구 계양2동 주민 여러분, 주민총회 주민참여예산 민관이 협치하여 행복한 마을 만들기 온라인 투표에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참여하시는 거죠? 계양구 계양2동 주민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수 임희숙입니다. 내 안에 사는 가고 부른 가수 임희숙입니다. 계양구 계양이동 주민자치회 주민총회 여러분, 슬기로운 주민생활 행복한 마을 만들기 비대면 온라인 투표 주민 여러분들의 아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침마당 도전꿈의 무대 이현희 PD입니다. 계양이동 주민 여러분, 코로나에 많이 힘드시죠? 그래도 이 어려움을 뚫고 주민총회 온라인 투표를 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정말 훌륭하십니다. 모두 참가하셔서 정말 잘 사는 마을, 행복한 계양 이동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
예, 안녕하세요. 가수 성국입니다. 예, 계양 이동 온라인 투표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예, 슬기로운 주민생활 여러분들, 예, 행복한 계양 이동 여러분들 하나하나의 힘으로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국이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계양구 계양이동 주민 여러분, 저는 가수 위일청입니다. 이번에 2020년 주민자치회 주민참여예산에 민간이 협치해서 행복한 마을 만들기 주민총회 온라인 투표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안녕하세요. 김학두입니다. 계양 2동 주민총회 온라인 비대면 투표 여러분들의 적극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어서 끝나서 대면으로 빨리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슬기로운 주민들, 계양 2동 여러분들의 비대면 온라인 투표 참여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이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많이 힘들어하실 텐데요. 모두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계양 2동 화이팅! 됐나?
안녕하세요. 황기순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계양구 계양 2동 주민 여러분, 2020년 주민자치회 주민참여 예산 민관이 함께해서요, 행복한 마을 만들기 주민총회 온라인 투표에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내 한 표가 정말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양하영입니다. 사랑하는 계양구 계양 이동 주민 여러분, 주민 참여 예산, 민간이 합치하여 행복한 마을 만들기 온라인 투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계양구 계양 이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범용입니다. 이번에 주민참여 예산 민관이 협치하여 행복한 마을 만들기 온라인 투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룹 H2O의 김준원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계양구 계양2동 주민 여러분, 2020년 주민자치회 주민참여예산 민관이 협치하여 행복한 마을 만들기 주민총회 온라인 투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계양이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6시 내 고향 장돌뱅이 조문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계양이동 주민총회 슬기로운 주민생활 행복한 마을 만들기 비대면 온라인 투표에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협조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께 참여하셔야 돼요. 제가요, 요즘에는 게리 가수예요. 개그맨 리포트 가수 해가지고 게리 가수로 데뷔를 했어요. 노래 제목은요, 당신 덕분에. 네, 계양이동 주민 덕분에 여기까지 왔네요. 건강하게 잘 살아왔네요. 비가 와가지고요, 차 안에서 지금 했시오. 죄송해요. 예, 참여 꼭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룹 건아들의 곽종목입니다. 계양구 계양이동 주민자치회 주민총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격하게 응원합니다. 화이팅!